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네.
아, 위클리벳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무려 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우. 위클리벳이 언제 처음 시작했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오 년. 저희가 사실 꽤 오랜 시간 매주 위클리벳을 하다가 정확하게 일 년 일 개월 정도를 쉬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위클리벳이 없는 삶은 어떠셨나요?
<laughs> 아마 무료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일 년 일 개월 만에 돌아온 만큼 조금 더 다양한 모습으로 좋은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가 시작할 때만 해도 수익의 방송은 저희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네.
지금 정말 많은 동물 방송이 생겼습니다.
네.
예, 그 중에서도 독보적인 자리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위클리벳을 지난 몇 년간 진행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봤는데 그 중에서 사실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동물의 법적 지위와 관련된 이야기도 했었잖아요.
맞습니다.
음.
저희가 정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민법 때문에 법적으로 동물이 물건이다, 이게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최근에 이렇게 동물 관련 소송들이 많이 나오고 뭐 그런 뉴스들 많이 나와도 많은 사람들이 별 기대를 안 하게 되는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음.
우리나라가 사실은 요즘에 동물학대 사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수법도 점점 지능화되고 있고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동물보호법은 그동안 많이 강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동물학대 범죄의 처벌 조항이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는데 지금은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으로 강화가 됐거든요.
음. 아니, 우리 위클리벳에서 이 얘기하면서 아, 그러면 앞으로 조금 나아지겠군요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뒤로도 제가 봤을 때 제대로 처벌받은 꼴을 못 봤어.
네. 네. 맞아요.
네.
법조항은 강화가 됐지만 실제로 기소가 별로 안 되고 있고요. 실형을 받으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최근 십 년간 동물학대 범죄로 구속된 사람이 네 명밖에 없고요.
맞습니다.
또 최근 사 년간 분석을 해봤을 때 벌금형이 육십 점 일 퍼센트, 집행유예가 십삼 점 일 퍼센트, 실형은 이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이렇게 법은 강화됐지만 실제 기소율이 선고가 세게 안 나오는 이유가 동물이 법적으로 물건이기 때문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죠.
네. 많은 반려인들은 우리한테는 이 아이가 동물이 아니고 물건이 아니고 가족이라는 차원에서 접근을 하는데 상대편에서는 법적으로도 물건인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속상하는 일들이 많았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민법의 구십팔 조에 물건의 정의라는 조항 때문에 그러는데요.
음.
거기에 이제 물건이라 함은 유체물 및 전기, 기타 관리할 수 있는 자연력을 말한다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의 민법은 사람, 물건, 유체물을 그렇게 두 가지로만 분류를 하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동물은 사람이 아니니까 이제 물건처럼 취급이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물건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뭐 독일, 스위스, 오스트리아 이런 민법은 동물이 물건은 아니다라고 명시를 하고 사람 물건 사이에 동물이라는 개념을 넣어서 삼분법적 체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렇게 바꿔달라고 노력도 많이 하고 움직임도 있었는데 지금까지 변화는 없었습니다.
저희가 이 얘기를 기억도 안 나요.
네.
언제쯤 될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어요.
네. 사실은 예전에 이게 헌법소원 움직임도 있었고요.
네.
그리고 이십 대 국회에서 이정미 의원님이 이 법을 발의했었는데 통과가 안 됐는데 최근에 칠월 십구일 날 법무부가 보도자료를 발표하고 기자회견까지 하면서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라는 내용의 민법 개정안을 마련하고 입법 예고를 했습니다.
네.
네.
저는 이 뉴스를 보자마자 어, 이때 위클리벳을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네. 그러니까요.
위클리벳에서 사실 이게 언제쯤 될까요? 꼭 이렇게 가야 되는데 라는 말씀을 몇 년 전에 드렸었고 이제서야 저희가 그 후속 뉴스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네.
물론 이게 아직 통과된 건 아닌데 제 생각에는 의미가 큽니다.
음.
왜냐면은 의원 입법도 영향력이 있지만 이거는 이제 법무부가 직접 입법 예고를 했거든요.
네. 그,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그게 사실 조금 의외였어요.
맞습니다. 근데 법무부가 왜 이런 걸 했냐면 법무부 내에 사공일가라고 하는 티에프팀이 있어요.
네. 음. 사공일가.
네. 사회적 공전 일 인 가구.
음.
일 인 가구들을 대변하는 그런 티에프팀인데 멤버들이 되게 뭐 작가분도 있고 피디, 변호사, 소설가, 건축가, 배우, 뭐 초등학교 교사, 교수, 뭐 법학 박사 이런 분들이 열다섯 명이 이제 모여 계신데 그때 회의를 할 때 한번 반려동물의 법적 지위를 가지고 회의를 하신 거예요.
네. 음. 네.
그리고 이 열다섯 명의 위원이 만장일치로 이거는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법무부가 이제 입법 예고까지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티에프팀 참 마음에 드네요.
네. 그렇죠.
<laughs> 예.
<laughs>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접한 뉴스에서는 물건이 아니다까지만 나온 거죠.
네, 맞아요. 그게 답니다, 사실. 민법에 동물이 물건이 아니다라고 명시가 되면 당장 모든 것들이 다 바뀌는 건 사실은 아니에요.
네.
너무나 안타깝게도 여전히 이제 동물은 이제 권리의 주체는 될 수 없고 권리의 객체가 됩니다.
음.
제가 찾아보니까 법에 의해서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존재가 사람 또는 사단법인, 재단법인 이런 법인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민법에 동물이 물건이 아니다라고 명시가 되더라도 동물은 여전히 법적으로는 이제 권리의 객체밖에 되지 않는 그런 한계점은 있기는 합니다.
음.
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전에 물건으로 치부됐던 그 상황하고는 그래도 달라질 거라는 희망 같은 건 꿈꿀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제 민법이 모든 사법의 이제 기본법이 되는 법이기 때문에 민법에 이런 조항이 이제 들어가면은 뭐 동물보호법이든 다른 법들도 강화가 될 그런 가능성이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게 아무리 선언적 의미의 법 개정이라 하더라도 실제 동물 학대 관련 처벌이 강화될 여지도 있고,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사회가 동물을 포함해서 이런 생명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분명히 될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가족 같은 반려동물이 피해를 입었는데 뭐 재물손괴죄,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죄목으로 처벌이 나오고 이런 거 보면서 사실 되게 속상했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달라질 수 있는 건데 저희가 이렇게 좋은 점, 기대하는 점들이 있는가 하면 또 한쪽에서는 살짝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이제 업계분들이 요즘에 뭐 동물 생산업, 동물 판매업 이런 동물 관련 영업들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와중에 동물이 물건이 아니라 생명으로까지 돼버리면 더더욱 그런 영업 관련돼서 규제가 들어올 거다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요즘에 동물 관련 소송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동물의 법적 지위가 물건이라 하더라도 판사분들 중에 일부가 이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를 이렇게 많이 선고를 하시거든요.
네. 반려인들에 대해서.
네.
네.
근데 그 위자료 금액이 많이 뛰어서 업계가 더 힘들어질 수도 있다, 이런 우려를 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사실 어느 법이나 모든 사람을 다 만족시킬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특히 생명을 다루는 업이잖아요. 이 동물 관련 업종들이.
네.
그래서 이 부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위클리벳이 다시 돌아오면서 이렇게 반려인들에게 정말 반가운 <laughs> 소식을 먼저 들고 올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네. 네.
저희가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